네 시 십이 분. 아, 일찍 일어났네.
개선이 중요하지 않는 한 제 효과를 거두 문화재가 국민적 자부심의 상징이자 다음 세대에 물려줄 소중한 국가의 이 도전입니다.
분당 서현역 무차별 흉기 난동으로 열두 명의 사상자를 낸 최원종이 범행 당시 심신미약, 이에 대해 검찰은 최원종이 범행 전 심신미약 감경을 검색하는 등 인정하기 어려운 정황이 많다며 참고사항일 뿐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팔월 인도로 부동산 위기 속에 새해 연휴 거래량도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나 줄어 이 년 사이 중국의 경기 활성화 여부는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 경제에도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.
오트밀입니다. 오트밀.
와이티엔
Been on a helicopter with Bill Clinton. Uh, they denied
피해자에게 거액의 살인금을 지급한 영국의 앤드류 왕자도 실명으로 관련 내용이 공개됐습니다.
음, 그렇게 춥진 않고 조금 쌀쌀하네요. 행복한 세상. 독감인지 감기인지 오 일을 아주 그냥 꼬박 약 먹고 아주 힘들었습니다, 이번에. 삼십오 분. 행복한 세상. 확실히 손이 좀 시렵네요. 사십사 분. 그러면 구 분. 올해는 진짜 눈이 안 와요, 눈이. 작년에는 눈 엄청 왔거든요. 여기 지날 때 막 눈이 수북하게 쌓이고 그랬었는데, 음. 음. 두 노부부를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. 도착했습니다. 오늘의 달은 반달.
이거 원래 조명이 있었나? 없었죠?
없었는데.
달았네. 오늘의 현장은 예, 전에 왔던 곳 타설 왔습니다. 그때 한번 여기 찍었었는데, 여기 지금 이 상태로 내부만 싹 뜯어가지고 카페를 만드는 거예요. 아, 그때는 여기서 타설한 게 아니고, 예, 아시바 철거. 어, 춥다. 지하 주차장 타설합니다. 오늘은 거의 작업이 끝나갑니다. 한 시 십 분, 예, 일이 끝났습니다. 점심까지 한 끼 때우고, 예. <coughs> 아, 여길 또 올 줄 몰랐네. 한 시 사십오 분. 오늘도 이 장화를 <laughs> 그냥 신는 거죠. 집에 가서 빨리 세수 한번 하고 샤워까지 끝냈더니 두 시입니다. 그래도. 야, 오늘은 치킨 오는 날인데, 요 새로 오신 분은 거의 뭐 여섯 시에 오시더라고요. 치킨 대신에 오랜만에 이거 뭐야, 명태포. 아, 아, 아. 오늘 치킨 오는 날인데 지금이 뭐야, 세 시, 세 시 십 분밖에 안 됐어요. 청양고추 그리고 차돌 된장찌개. 치킨이 여섯 시 넘게 와요. 그래서 에이, 세 시간 동안 뭐해요? <laughs> 먹어야지. 간만에 일찍 먹고 자야지. 어제도 세 시간 자가지고 어우, 비몽사몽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조카 보고 싶다. 오늘 날씨 겁나게 좋네. 큰일입니다. 건배. 블랙.
음, 어제도 술 안 먹고 잤는데 한 시간 잤나? 깼어요? 그리고 새벽인가 또 일어나가지고 또 두 시간인가 잤나? 그냥 빨리 먹고 자는 게 최고예요. 아, 건배. <laughs> 시장 가요제 전주 풍남, 풍남시장인가 봐요. 풍남문 상점가. 아, 풍남문. 나 그때 곰빵하러 갔던데 거기 같은데? 남문? 요즘 내가 아, 그 노래 뭐지? 현숙 누나가 부르는 거 있나? 갑자기 그 노래 생각난다. 포장마차.
네, 현숙양입니다. 독특한 개성으로 사랑을 받는 현숙양.
하하, 이 노래.
네, 포장마차 오늘 현숙양의 노래 듣겠습니다.
아, 이 노래 유행해가지고 막 애들하고 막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현숙 누나도 이뻤어요. 포장마차. 아, 아, 아! 왜 노래가 끊겨져? 아! 하면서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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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얘긴 당신밖에. 아, 혼자 하십시오. <laughs> 그런데 왜 당신이 떠나시려 떨어지는 낙엽을 보며. 목소리가 예술입니다. 신이 떠난다면 애절하잖아요. 어이 하나
검찰이 압수수색을 확보를 한 것으로 현재
갖지 말아요.
또 구체적인 정치인
당신밖에.
공개한
정권에 대해서도 비난을
아우, 우리 은숙이 누님은 뭐. 근데 웃긴 게요, 저, 제 큰형도 계은숙 팬이에요. 몰랐어요. 우리 큰형이 계은숙 팬인지. 그냥 큰형하고 저하고 헤어졌다가 거의 뭐 이십 년 만에 만났거든요.
범죄자 노가다는 게 아까 기자들
얼마 전에 만났는데 술 먹다가, 아이, 야, 나 계은숙이 팬이라고. 예? 진짜? 그랬더니 계은숙이 팬이야. 그래갖고, 어?
뉴시장 안에서
왜? 그래갖고 나도 계은숙이 팬인데. 그래.
두 권을 받아서 그걸 또 읽고 있다고 하니까
<laughs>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. 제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 듣고 끝내야겠습니다. 전영록 형님의, 갑자기 노래 생각이 안 나네. 바람은 살며시 나를 찾아와 영원토록 머물다 가겠다던. 찾았습니다.
그런가 하면요, 이재명 대표의 이 헬기 이송
뭐냐면 전영록 형님의 미, 미련하고 시련, 이렇게 두 노래가 있습니다. 정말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미련만 듣겠습니다. 어? 오리지널이 아닌데? 잠깐만. 수도. 이게 오리지널이죠. 왜냐면 저는 오리지널 사운드만 듣습니다. 뭐 나중에 리메이크를 해서 다시 부른 거는 그때 그 감정이 안 느껴져요. 나를 찾아와 영원토록 머물러가겠다 떨어지던 밤 남는 것 남는 것은 텅 빈 미련뿐이리. 아이, 술이 없네 진짜. 남는 건 술밖에 없어요. 텅 빈 미련. 여러분, 이거는 제가
민감해서 후유증을 고려해
딱 먹고 반 남은 거. 살아있네, 거품이. 아이, 소주가 얼마 없네? 아이, 약해요. 배합이 중요한 거예요. 물론 배합은 그때그때 제 기분에 따라 달라지지만, 예, 너무 조금이잖아요, 인간적으로. 어?
제가 이 힘이 센데 이런 거에 약해요. 이렇게 따는 거는 못 따겠더라고. 슬픈 노래로 마감을 짓게 해주고 그러니까 하나만 더 들을게요.
던지고 있는 모습인데
아, 우리 이거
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재성 떨어지고
일단 이 응급의료헬기
야
부산대병원 외상센터에서
쉬게 해도 딱 이게 고고가 유행했어요 그때. 잔치를 벌려보자. 는 뭐냐? 그렇죠. 고독한 디제이. 아, 하! 하! 죽이네 이게. 이제 네 시 이십 분인데 이거. 음악 속에 있는 그대 모습이 무척이나 슬퍼 보여요. <laughs> 음. 비가 내리고 있어요. <laughs> 제 모습. 저도 한때는 저런 막 편지를 받을 때가 있었어요. 저 때문에 잠을 못 잔다고. 슬픈 티제 디제이. 어, 운동 가는 길인데요.
나아가서 문 대통령이 얼마만큼 그런 위기의식을
어, 배불러.